성인용 기저귀 관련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품의약처에서 2022년도에 위생용품 생산 및 수입 규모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한 적이 있는데 거기서 재밌는 지표가 나왔어요. 자, 지금 출산율 저하는 다들 알고 계시죠? 저출산 고령화 시대로 접어들었는데 출산율 저하로 인해서 어린이 기저귀 공급량은 감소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성인용 기저귀도 조금 감소했는데 이게 2019년도에 비해서는 무려 24%가 증가한 수준이에요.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앞으로도 많이 증가할 거라고 봅니다. 지금 이게 2025년도기 때문에 더 많이 증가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실제로 아기를 굉장히 안 낳기 때문에 일본의 유명한 기저귀 회사들도 유아용을 중단하고 성인용으로 이 기저귀 산업을 전환을 하는 사례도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고, 지금 성인용 기저귀 판매 대수가 늘어나니까 2024년도 12월 26일입니다. 네, 소비자원에서 성인용 기저귀 9개 제품에 대해서 실제로 시험 결과를 발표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본인에게 맞는 거 사셔라. 이게 그 정도로 지금 판매 대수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성인용 기저귀가 나중에 정부가 이제 말 그대로 보급하는 겁니다. 어르신들한테 보급하는 수준까지 이게 되면은 뭐가 들어갑니까, 여러분들? 성인용 기저귀에 네, 세금이 들어가죠. 완전히 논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이런 것들도 차기 대선이라든가 차기 총선에서 나올 수 있다. 예, 뭐 바우처를 해가지고 이런 것들 기저귀 같은 거를 구매할 수 있게 할 수도 있다. 제가 지금 확실히 모르겠는데 분명히 몇 개 지자체에서는 아마 그런 것도 가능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확대될 수 있고, 보시면 한 줄 요약해놨죠. 네, 흡수성과 종합 만족도는 디펜드, 네, 유한킴벌리, 네, 그리고 테나 언더웨이 제품이 좋았고, 가성비로는 모나리자 액티브 그린이 가장 좋았다. 이렇게 내용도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저귀 관련 테마주도 제가 찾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한킴벌리는 네, 어느 회사입니까? 유한양행이 지분 30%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유한킴벌리는 유한양행 관련 테마주를 엮일 수 있다. 그래서 보시는 건 디펜드를 이렇게 팔고 있고, 뭐 하기스 어린이 제품들도 아직도 팔고 있습니다. 여전히. 네, 이런 제품들을 팔고 있는 회사다. 자, 그리고 깨끗한 나라, 이 깨끗한 나라도 메디프렌즈 시리즈를 판매를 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모나리자도 액티브 시리즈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에 이런 주식들을 봤을 때, 야, 이게 성인용 기저귀가 가면 얼마나 가겠어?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네, 지금 당장에 뭐 큰 메리트를 보여줄 수는 없는 종목들 구간이죠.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22년도에 비해서 24%나 증가했다는 거는 앞으로 증가율은 계속 높아질 거고, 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정부 정책으로 연관될 가능성도 크다는 점을 좀 본다면은 충분히 체크를 해 놓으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다. 그래서 유한양행의 깨끗한 나라, 네, 모나리자 이렇게 했는데, 모나리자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보편적으로 사용하셨기 때문에 최우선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유한양행인데 요 종목은 좀 무겁죠. 12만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뭐 기저귀로 간다라고 하기는 어려워요. 워낙 시총이 높은 테마이기 때문에. 다만 이런 테마도 엮여있다라고 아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장 최우선주는 역시나 모나리자 그리고 깨끗한 날 이 두 종목 한번 체크리스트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중에서 모나리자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대바닥 구간이죠. 네, 그냥 제가 자주 이런 말씀 드리는데 여러분들한테 이거 약간 물려도 사야 되는 구간이지 않나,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3,000원 구간대 초반까지 오면은 한번 공략을 해보는 것도 충분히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성인용 기저귀 최우선 테마 모나리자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